안녕하세요. 저는 학생들과 함께 열심히 수학 공부를 하고 있는 친절한 하영쌤입니다. 어, 저는 현재 이비에스랑 이투스에서 수학 강의하고 있고요. 대치동에서 현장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 모든 강의들은 거의 제가 이제 고등학교 그리고 수험생, 수능 강의 위주로 공부를 같이 하고 있고요. 사실은 제가 어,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는 이유는 저는 실질적으로 초등학교 그리고 중학교 수학에 훨씬 더 관심이 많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얘기를 이번 시간에 해드리려고 이렇게 등장을 했습니다. 사실 제가 수능 강의를 하면서도요, 학생들이 항상 어, 부딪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뭔가 문제가 딱 막힌다라고 했을 때 가장 많이 걸리는 부분이 중학교 수학입니다. 특히나 중학교 삼 학년 때 수학. 그래서 이 부분이 제대로 정리되어 있지 않은 친구들이 나중에 고등학교 올라오고 그리고 수능 문제를 풀 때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 제대로 공부하는 게 너무너무너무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가져서 제가 이 강의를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특별히 동아출판과 함께 이 강의를 진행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다행이다. 그리고 너무너무 어, 좋은 경, 경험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어쨌든 간에 제가 이 동아출판이라는 이 출판사와 그리고 이 교재를 선택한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우선은 학교에서 교과서를 선정할 때 기본적으로 교과서 선생님들이 다 이렇게 점수 매겨가지고 선정할 때 교과서를 다 보고 우리가 선정을 하거든요. 그런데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가장 많이 선택한 교과서가 바로 동아출판 교재거든요. 그만큼 어, 정확하고 그리고 교육과정에 잘 맞게 교과서가 만들어져 있다라는 것을 인증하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서 나온 교재가 바로 이 수매씽이라는 교재더라고요. 또 어쨌든 간에 저는요, 공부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이 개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그것을 적용할 수 있어야지만 학생들한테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왕 공부를 할 거 이렇게 개념부터 제대로 공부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중학교 이제 삼 학년 교재가 왜 중요하냐면 실질적으로 뭐 중학교 개념 자체도 굉장히 중요하고 중학교 삼 학년 때는 내신도 중요하죠. 그리고 고등학교 올라오면 이 내용 자체가 다시 반복이 되어서 나타나기 때문에 정말 기초가 되고 가장 기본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중학교 삼 학년 그리고 개념, 이게 지금 겨울방학 때 꼭 공부를 해야 될 가장 중요한 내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겨울방학이 어쨌든 간에 어, 학교마다 방학 기간이 다 다르긴 하겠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한 두 달 정도다라고 본다면 그 기간 안에 충분히 요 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 개념을 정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개념 공부를 저랑 같이 할 겁니다. 그리고 제가 그냥 뭐 내용만 이러이러이러해요 라고 얘기를 해드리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게 중학교 때는 어떤 부분이 중요한지, 그리고 얘가 고등학교 가면 어떤 부분이 또다시 중요하게 여겨지는지, 그리고 수능에서는 어떤 식으로 출제가 되는지, 그런 것들까지 연결고리를 선생님이 다 알려드릴 거니까 학생들이 지금부터 나는 음, 어쩌면 대학을 준비한다 라는 마음으로 하나하나 차근차근 밟아가는 그 첫 단계로 이 교재로 함께 공부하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요, 구 주 정도 선생님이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념부터 하나하나 잡고요. 어쩌면 이 중학교 삼 학년 개념은요, 음, 수능 입장에서 또는 우리가 앞으로 어쨌든 고등학교 수학을 하는 과정에서 이거는 구구단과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 정도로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제대로 잡아놓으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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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아셨죠? 어, 개념만 가르쳐드리는 것이 아니라 동아출판에서 다양하게 많은 것들을 여러분한테 함께 제공해 줄 수 있다라고 하니 그거는 제가 강의 처음에 오리엔테이션에서 알려드릴 것이고요.
기본적으로 개념 공부에 어, 더해서 우리가 문제풀이 같은 것들도 선생님이 함께 해드릴 것이고요. 그리고 한 권을 제대로 딱 공부를 하고 나면 여러분 확실히 수학이 많이 내가 성, 어, 성적을 떠나서 내가 수학적인 어떤 개념이 많이 업그레, 업그레이드 됐다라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어차피 공부는 나중에 스스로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공부하는 방법론적인 것들을 계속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까지 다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수매씽 가지고 우리 함께 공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양한 어떤 우리 공부하는 방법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선생님이 오리엔테이션에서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학생들은 요 교재 잘 준비해가지고 연습장 하나 딱 가지고 저랑 같이 강의에서 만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요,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